장르별 출시 예정 게임을 알아보는 시간. 오늘은 출시를 앞둔 픽셀그래픽 액션게임 중 데모를 지원하는 게임들을 직접 즐겨보고 기대작들의 특징과 장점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게임들이 좋은 손맛을 가지고 있었는지 바로 알아볼게요. 가장 먼저 인디게임 개발팀 콩코드의 국산 기대작으로 시작해볼게요. 라오어의 조엘과 엘리, 산나비의 주인공과 금마리처럼 두 주인공의 케미가 기대되는 퍼즐 액션 어드벤처 그레이테일입니다. 탐정사무소를 운영 중인 주인공은 어느 날 실종된 어머니를 찾아달라는 소녀의 의뢰를 받아 어떤 섬으로 함께 떠나게 되는데요. 소녀의 어머니를 찾는 과정에서 평온해 보이는 섬의 분위기와는 어울리지 않는 기이한 건축물과 비밀들을 마주하면서 거대한 사건의 한가운데에 발을 디디게 됩니다. 한 시간 분량의 짧은 데모였지만 기대 이상의 많은 장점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캐릭터의 표정까지도 표현해낸 디테일한 픽셀 그래픽을 배경으로 자연스럽게 풀어나가도록 설계된 퍼즐과 길찾기, 상당히 직관적인 조작감으로 탐험과 전투는 물론 매력적인 보스전의 손맛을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게임의 진짜 재미는 분명 스토리에 있을 것 같은데요. 직접 데모를 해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어 스포를 하진 않겠지만 미스터리한 이 섬뿐만 아니라 주인공에게도 무언가 숨겨진 비밀이 있고 바로 이 부분이 게임 끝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두 명의 주인공 사이에 쌓여가게 될 유대감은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지 젤다 시리즈와 같은 게임들을 재밌게 하셨던 분이라면 데모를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작년 중순 처음 공개됐을 때부터 관심 갔던 게임, 동화책 삽화 같은 부드러운 색감과 자연스러운 캐릭터 움직임이 매력적인 라스트문의 데모도 늦게나마 즐겨봤는데요. 혼돈에 빠진 세상 속에서 어둠에 맞서 마지막 딸을 지키기 위한 여행을 떠나는 주인공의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볼 수 있습니다. 게임의 가장 큰 재미 요소는 무기별로 각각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점으로 보이는데요. 검과 방패를 들고 있을 땐 사정거리는 짧지만 방패를 활용할 수 있는 안정적인 전투가 가능한 반면 창의 경우엔 더욱 긴 사정거리로 적을 공격할 수 있으면서도 적의 원거리 공격을 쳐낼 수도 있어 상황에 따라 무기를 바꿔 사용하는 재미가 정말 좋았습니다. 또한 각 무기를 많이 사용할수록 무기의 레벨이 오르는 육성 요소도 있어서 만약 어려운 보스를 만나더라도 약간의 노가다로 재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게임의 난이도가 억지스럽지 않은 깔끔하게 구성된 것처럼 보이고 조작감도 만족스러우며 체력 회복에 대한 편의성이 좋은 편이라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한글을 지원하지 않지만 게임 내 대사량이 많지 않다 보니 즐기는 데에 별 무리가 없었던 만큼 꼭 데모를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했던 블라스퍼머스나 라스트 페이스 같은 느낌의 메트로베니아 에덴스 가디언입니다. 에덴이라는 신성한 정원을 지키는 수호자인 루미너스가 되어 corruption이라는 어둠의 존재에 의해 오염된 에덴을 정화하기 위한 희생과 구원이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트레일러를 통해 예상했던 그대로 메트로베니아식 맵 구성에 더해 약간은 매콤한 플랫포머 액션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게임의 가장 핵심적인 시스템은 단검을 날려 해당 위치로 순간이동하는, 이를 통해 까다로운 장애물을 통과하거나 적의 뒤를 급습할 수 있는 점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다른 메트로베니아와는 다른 조금 색다른 손맛과 빠른 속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적과 싸울 때에는 이 순간이동을 활용하는 게 조금 어려웠는데요. 적의 반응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 보니 순간이동을 통한 급습 이후에 즉시 회피하지 않으면 오히려 반격당하는 경우를 자주 겪을 수 있었습니다. 솔트 앤 생추어리 느낌의 어려움은 아니지만 잡몹 하나하나도 약간은 까다롭다는 느낌도 받았는데요. 이 순간이동을 얼마나 잘 활용하는지가 난이도를 결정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 어두운 분위기의 메트로베니아들을 재밌게 하셨던 분에게 추천해보고 싶습니다. 사이버펑크 스타일의 네오 바르셀로나를 배경으로 하는 메트로베니아 올터드 알마입니다. 왜인지 모든 기억을 잃은 주인공 알마가 되어 영문도 모른 채 자신을 쫓는 조직을 피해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나가고 거대 기업들의 음모를 밝혀나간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방금 전 소개한 에덴스 가디언처럼 단검을 날려 해당 위치로 순간이동하는, 이를 통해 점점 어려워지는 장애물을 극복해나가는 것이 게임의 핵심 재미로 보입니다. 여러 장애물이나 텔레포트 포탈 같은 사물에 단검을 던져 이동하는 맵의 기믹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해 보였는데요. 데모는 첫 번째 보스를 만날 때까지의 분량을 담고 있는데 보스전 역시 단검을 통한 순간이동으로 회피하는 것이 중요하고 게이지를 모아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적절히 사용하는 것도 중요했습니다. 다만 키보드로 플레이할 경우엔 버튼이 씹히는 조작감이 살짝 오묘하다는 느낌이 있다 보니 가급적 패드로 플레이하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게임만의 또 다른 특징이라면 약간의 연애 시뮬 요소를 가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캐릭터의 호감도를 쌓아나가면 약간의 서비스 컷도 즐길 수 있는 듯 했습니다. 한글 번역이 나쁘진 않지만 약간은 번역투의 느낌이 나기도 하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비교적 에스에프 분위기를 가진 메트로베니아 히폭서스입니다. 과거의 기억을 잃은 채로 거대한 외계 우주선 한가운데에서 깨어난 주인공은 으스스한 우주선 곳곳에서 특이한 외계 종족이 벌이고 있는 어두운 실험과 여기에 숨겨진 미스터리를 마주하게 되는데요. 탐험을 이어가며 잃어버린 기억의 조각을 찾고 사악한 세력의 미스터리한 음모를 밝히는 것이 게임의 목적으로 보입니다. 게임 자체는 별다른 튜토리얼 없이도 직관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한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마주치는 외계 종족을 물리치면서 복잡한 맵 이곳저곳을 탐험하고 적을 물리쳐 얻은 재화를 사용해 무기를 업그레이드해 나가게 됩니다. 이때 각 무기는 두 가지 형태로 전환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기본 형태의 경우 빠르고 긴 사정거리를 가지고 있어 적과 싸우기에 적합한 반면 회복 형태의 경우 사거리도 짧고 공속도 느리지만 적에게 데미지를 입혀 에이치피를 회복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이 체력 회복 기능 덕분에 누구나 부담 없이 게임에 도전해볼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두 가지 무기를 사용해볼 수 있었던 데모와 달리 본편에선 화염방사기 같은 더 많은 무기도 등장하는 듯한데요. 게임 특성상 별다른 언어 압박도 없는 만큼 슈팅 형태의 메트로베니아를 찾으신다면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겠습니다. 슈팅의 재미를 가진 또 다른 메트로베니아, 테일즈 오브 페이트입니다. 은밀한 어둠 속에 기괴한 사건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길을 나선 세 명의 의인화된 동물 캐릭터로 진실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의 왕국과 던전을 탐험하며 전투와 탐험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적을 세 마리 없앨 때마다 체력을 회복한다거나 두 번 연속 공격하는 등 각각 다른 특징을 가진 여러 무기를 사용하면서 적을 얼리는 등의 스킬을 사용해 싸워가게 되는데요. 활이라는 무기의 특징을 살려 줄을 끊어 상자를 떨어뜨리거나 장애물을 얼리는 등 나아갈 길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맵 구성이 대단히 복잡하진 않지만 간혹 어두운 장소에서는 장애물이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이외엔 전투와 탐험 모두 무난한 재미와 손맛을 가진 느낌이었습니다. 데모에서는 활을 사용하는 캐릭터만 즐길 수 있었지만 본편에서는 거대한 대검을 휘두르는 돼지 등 다른 캐릭터도 있는 듯 합니다. 또한 게임은 여러 장소를 이동하는 월드 맵, 그리고 월드 맵에 있는 마을이나 던전을 진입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마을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힌트를 얻어 길을 찾기도 하는 만큼 모든 장소를 꼼꼼히 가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았습니다. 데모는 한글을 지원하지 않아 약간의 언어 압박이 있었지만 본편에선 한글을 지원할 듯하니 부담 없이 플레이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적 있던 게임 네크로퓨지티브의 데모도 즐겨보았는데요. 형상을 바꾸는 혼돈의 신 스코로즈의 컬트 신도인 주인공은 마녀사냥 속 가족과 동료들을 모두 잃은 마지막 남은 한 명의 추종자가 되었는데요. 이에 분노에 찬 스코로즈 신의 축복을 받아 복수를 위한 길을 떠나게 됩니다. 게임 배경에서 알 수 있듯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적을 죽인 후 시체를 흡수하고 해당 시체처럼 모습을 바꿀 수 있다는 점일 텐데요. 지정된 장소에 도달하는 것이 게임의 가장 큰 목적인데 모습을 바꿀 수 있다는 특징 덕분에 잠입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마주치는 모든 적을 물리칠 수도 있는데 적을 죽이다가 잘못 들켜 적병사가 종을 울리기라도 하면 한 번에 정말 많은 적이 몰려오기도 합니다. 무쌍이 불가능해질 게임 후반부로 가면 잠입 기능을 잘 이용해야 할 것처럼 보이는데요. 물론 적의 에이아이는 때론 굉장히 똑똑하고 때론 너무 멍청하기도 한 조금 오락가락한 느낌이 들어서 컨트롤에 자신 있다면 무쌍을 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물론 모든 걸 파괴할 수 있는 궁극기 Unleash를 통해 마치 디아블로처럼 변할 수도 있으니 때론 모든 걸 부셔버리는 짜릿한 손맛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크판타지 보스러시 액션게임 루비나이트입니다. 마치 동화 속 빨간 망토처럼 귀여운 토끼 모양 후드를 둘러쓴 주인공의 외형과 달리 왕국을 되찾는다는 목적하에 컬트와 언데드, 전염병과 같은 어두운 소재를 담고 있는데요. 앞서 소개한 게임들에 비해 아주 매콤한 전투가 게임의 핵심으로 보였습니다. 마우스로 적을 타겟팅하여 약점을 찾고 게이지가 충분히 모이면 빠르게 적을 베어 지나가며 치명타를 입힐 수 있는 포커스라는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평타 데미지와 비교했을 때 데미지 차이가 굉장히 커서 약점을 찾는 포커스라는 시스템이 거의 반강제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면 시스템에 적응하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순 있지만 적의 패턴을 파악하고 조작감에 익숙해지면 단 한 번의 평타 없이 약점 공격만으로 보스를 물리칠 수 있기도 한 만큼 짜릿한 손맛을 느낄 수 있기도 합니다. 데모에서는 두 개 보스를 상대할 수 있는데요. 모든 소울라이크류 게임이 그렇듯 보스의 자비 없는 공격 속에서도 욕심을 버리고 차근차근 데미지를 입히며 포커스를 잘 사용한다면 누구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게임들보다 더 짜릿하고 매콤한 맛의 게임을 찾으신다면 데모부터 즐겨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픽셀 그래픽으로 꾸며진 데모를 지원하는 다양한 스타일의 액션 게임들을 직접 즐겨본 느낌을 적어보았는데요. 장대한 쓰리디 그래픽 게임을 켜기까지 부담감이 느껴지시는 날에는 이런 게임들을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